오! 야! 좋겠다!
진짜야?
와! 댓글이 이렇게 많이 달렸지? 구백 개? 정국 하트 눌렀어요? 뭐야? 하트 누름? 뭐야? 뭐야? 로기야! 로기야!
에?
이거 봐봐!
왜요?
대박사건, 대박사건. 유니! 그때 세븐 춘 거 정국님이 하트 눌러줬나봐.
응?
BTS 정국님이 하트 눌러줬다고.
정국님이요?
이거 봐봐. 이거 맞아 근데? 봐봐. 여기 봐봐. 제이케이라고 돼 있어.
응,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맞아?
어, 맞아요.
맞아?
어? 이 유니 거잖아. 어, 진짜네?
뭐? <laughs> 신기하다.
어머, 대박. 어, 실시간으로 하트 누르고 계셔.
<laughs> 뭐 이거 어쩐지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린 거야.
어머.
막 외국인 분들 댓글이
어? 진짜네. 어머. 오.
정국님이 하트 누른 영상.
정국님 픽.
<laughs>
우리 픽 받았어. 나도 할 수 있는데. 나도, 나도 할 수 있어요. 정국님, 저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와, 근데 너무 감사하다. 유지장치하고 있어가지고 발음이 좀 안 좋은데, 와, 역시 팬들과 소통하는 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어, 감동받았어.
와, 와, 진짜 대박.
아, 유니 되게 좋아하겠다.
너무 감사한데?
내일 어떻게? 유니한테 얘기해?
아, 유니한테 몰래카메라 하는 거 어때요?
어. 어떻게? <laughs> 머리 돌아간다.
어때요? 형, 정국님한테 하트 받았다 그러고 사실 뽕이야 이러는데 진짜인 거예요.
응. 어, 아, 뭐, 진짜 그래 그래 그래. 내일 하자, 내일 하자. 근데 유니 진짜 안 믿을지도 몰라.
음, 안 믿을 것 같아요.
응, 응, 어, 응,
카탈라에서 실제로 봤잖아요. 말친 영상에도 있는데 제가 정국님을 가장 좋아했단 말이에요.
응,
실제로 보니까 와, 그, 그 멀리서 봤는데도 빛이 나더라고요.
응, 응, 응.
제 마음속에서 춤에 대한 열정을 다시 끌어올리고 막, 아, 뭔가 약간 어안이 벙벙한데?
나도 나도 나 그거 깜짝 놀랐어.
제가 방금 무슨 말 했죠?
어?
아, 나 해야겠다.
자고 내일 봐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아, 뭐, 자꾸 뭐래.
저도 할 수 있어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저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윤이랑 찍어야겠다. 윤이랑 찍어서 다시 받을 수 있는지.
아, 주시나 봐.
영상 제목 그냥 감사합니다로 해요. 정국님 감사합니다. 하트 보답으로 오빠 데려왔어요.
왜?
오빠 데려왔어요. 오빠도 받고 싶대.
<laughs> 왜? 뭐 보는데?
아니 이게 틱톡 이거 유니 춤춘 거 보고 있는데 정국님이 하트 누르셨다.
뭐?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유니한테 조용히 해야 돼.
응. 왜?
깜짝 놀래키기로 했어. 유니한테 얘기하면 안 돼. 이거 진짜 정국님이 누르신 거야. 대박이지.
누른 거를 어디서 볼 수 있어?
나도 처음에 못 믿었거든?
어.
근데 로기가 진짜 정국님 계정이 이게 맞대. 이거야, 이거.
근데
인플루언서들은 여기 파란 표시가 나거든?
근데
노란색 없는 거야. 그래서 나도 아닌 거 아니야 그랬더니 로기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정국님이 만든 게 맞는 계정이라는 거야.
어. 어.
여기 이렇게 내리다 보면 여기 유니 게 있어. 일 점 오 엠이 됐어. 언제 이렇게 했지? 와.
이게 유니 거야?
응.
대박. 진짜네.
어, 진짜. 근데 보면은 되게 많을 것 같잖아. 많긴 많은데.
어, 많은데? 뭐 많은데?
아니, 아니, 봐봐. 많긴 많은데.
뭐야?
<laughs> 많긴 많은데.
많은데 뭐야?
<laughs> 이게 끝이라니까?
어, 그러네.
어. 하트 눌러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지.
어, 어, 별로 없네?
그러니까 되게 대박인 거지, 이게.
어, 아, 이거 어제야?
나 그래서 어제, 그래서 유니, 어, 어제, 어제. 아, 그래서 이제 자기까지 알았으니까 지금 미니랑 유니는 모르거든?
응.
우선은 친구처럼 똑같이 자기가 이걸 보다가 유니야 이거 봐, 정국님이 하트 누른 것 같은데?
이따가. 어, 윤희야. 하트를 사람들이 신기한 거지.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유니한테 하면 유니가
어떻게 눌러줬다는 걸 어떻게 아냐 이거지. 정국님 하트 목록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 아까 찾은 것처럼 그렇게 들어가서 찾은 거야.
아, 감사합니다. 여기 딱 정국, 정국님이 하트 눌렀어요.
그래서 아, 내 말 들어봐. 내 말 들어봐. 그래서 아, 저 조용히 봐.
정국님이 하트 누르. 참, 와, 레전드.
아, 그러니까 조용히 해봐 잠깐. 아, 그래서 막 얘기하다가 내가 아, 이거 아니네. 유-, 유명한 사람 계정에는 파란 표시도 있고 그리고 영상 이거 하나밖에 안 올라 있잖아. 내가 이제 막 이러는 거지. 로기도 거기에 바람을 넣는 거지. 아, 아빠 이거 아니라고. 응? 그러면 유니가 막 좋아하다가 다시 실망하겠지.
알았어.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이제 로기가 이거 진짜라고 딱 얘기하면서 이제 유니 놀라면서 끝나는 거야. 그렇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지? 이제 유니 진짜 좋아하겠다, 그치? 이따가 하는 거야. 알았지? 아빠도 알게 됐어. 우리 어제 얘기한 거. 아빠가 그거 본 거야.
아.
틱톡 그 댓글을. 아빠도 알아서 아빠가 하여튼 네가 받아주기만 하면 돼.
질문을 받아.
아, 그래서 네가 어, 갈게.
BTS 정국님이 하트 눌렀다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어, 진짜? 어, 찍어야 됐다. 진짜? 어디 어디?
정국이가 하트 눌렀어요. 이거 뭐야? 정국님이 하트 눌러. 이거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알아?
어, 유니야. 정국님이 하트 눌렀나봐.
아니 아니 어떻게 알아? 뻥일 수도 있잖아. 아니 뭐 어떻게 알아?
아.
뭐 하트 누른 표시도 없는데 뭘 어떻게 알아?
아니, 진짜일 수 있겠지. 사람들이 다 이렇게 했잖아. 되게 많은데? 그런 댓글이 되게 많은데? 되게 많은데?
저거는 하트 목록 들어가서 보면 된대.
어, 들어보자, 들어보자.
보자 보보자.
이거 맞나봐.
그래? 안 나오는데?
응. 거기 너 영상 있나 봐야지. 음, 음. 왜? 있어? 오! 야! 좋겠다!
진짜야?
<laughs> 대박, 대박, 대박.
공짜요. 진짜야?
아, 몰라, 몰라.
어떻게 아이돌이 눌러?
잠깐, 아, 근데 진짜 한번 확인해봐야 되는데? 계정이 뭐 가짜 아니야?
정국님 계정 아닌 거 아니야?
잘 몰라서.
이거 근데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찾아볼게.
왜냐하면 윤희야, 아니야, 윤희야 봐봐. 유명한 사람은 표시 나잖아. 파란색 표시. 근데 파란색 표시가 없어.
아닐 수도 있네.
어떻게 윤희야 아니면. 근데 이거 정확하게 알려면
맞는데?
어디 봐봐. 왜 뭐라고 쳤는데? 그렇게 치면 다 누구나 나올 수 있지. 근데 영상이 하나밖에 없어. 그것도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진짜 좋았는데. 아,
아닌 거야?
하트 누르셨다고 했는데 진짜인 거 아니야?
아니 사람들이 뭐 모르고 그런 건가?
그러니까 모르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사람들이 다 알고 눌렀겠지.
어, 진짜면 좋겠다, 그치?
응.
아, 진짜 하트 누르는 거면 어떡하지?
누른 거면 우리 진짜. 응? 엄마 공개했다는데?
응.
계정?
아, 근데 좀 이상해. 큰오빠한테 물어봐봐. 로기야!
영상이 하나뿐이 없어?
그건 이상해.
응, 그러니까 그게 좀 이상해.
그거 이상해?
에이, 좋다 말았다.
그거 아닌가 보지. 가짜 계정일 수도 있잖아.
음, 윤희 엄청 좋아했는데.
정국님이 하트 눌러줬대.
종구님, 이거요.
어?
진짜인지 아닌지 봐봐.
에이.
오빠 공식 계정 뭔지 알아? 틱톡?
공식 계정이 있어?
오빠 뭘 먹는 건데?
없
우리가 몰라서 널 부른 건데. 너도 몰라?
없어요.
아니 근데 아니 있을걸?
아, 없. 윤희는 진짜길 바라고 있어 지금.
네.
아, 아
근데 여기
너가
이거 이거 아니라고.
여기에 내가 있어.
아, 아니.
아 아니야?
이거 가지고 아까 소리 지른 거예요?
어. <laughs> 에, 윤희 아닌가 봐. 음. <laughs>
아니 그러면 이분들은 어떻게 시작된 거야?
한번 이렇게 맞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아니고.
왜?
댓글 올라온 지는 좀 됐죠.
댓글?
아니 최근 하루 전에 하루 전에 하루 전 사 일 전 하루 전이네.
음.
다 얼마 안 됐네.
음.
얼마 안 됐네. 하루
그러니까요.
한 시간 전.
그래, 그냥 마음을 잡고
뭐 어때? 뭐 그런 거 생각하고 춘 게 아니잖아.
난 뭔가 했네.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응? 왜 그래?
그냥
영상 끝나야 되겠다. 여러분.
아니었어.
뭐가?
<laughs> 진짜였습니다. <laughs> 진짜였어, 진짜.
아니 아까 그 계정이 맞아?
오!
어 진짜? 아니 잠깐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윤희야. 맞아.
맞다고?
장난친 거야. 아, 아빠 너무 말이 많아요.
왜? 아빠 왜?
이, 삼 일 전에 그냥 거짓말 하는 건데 자꾸 굳이 그거 막 날짜를 막 확인하고 그냥 거짓말 그러면 넘어가야 돼요 진짜. 아, 전이야.
얘 계정이 맞나?
맞아 맞아 윤희야 맞아. 여기 봐봐.
이상한데?
뭘 이상해. 맞아. 저 맞아요 이랬어. 정국님이 다 챙겨보시는 거예요. 자기 노래 사용했다면 다 보시는 거예요 진짜. 와, 저 진짜 감동 먹었잖아요.
근데 유니 거를 이제 눌러주신 거야?
하트를 눌러주신 거죠.
이겁니다.
야, 어디가? <laughs> 그래서 하나 미션 있어.
뭔데?
나중에 좀 멋있게 입고 오빠랑 같이 한번 하트를 우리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또 쳐볼게. 진짜 한 번 더 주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래, 한 번 더 하트를 받아보자.
한 번 더 받아보자.
자, 오. 사실 그 지금 하는 건 내가 받고 싶어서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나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정국님한테 하트 받아보고 싶어. 나도 얼굴 한번 알리자. 얼굴 한번 비춰보자.
여러분 영상은 조만간 틱톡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틱톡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화이팅! 받아보자.
아니 진짜 믿기지가 않아.
<laughs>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기분.
꿈인가? 아, 아파.
<laughs> 꿈 아니에요.